참 예수님 안녕하세요. 수원교구 현정수 신부입니다. 2018년도 기해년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어떻게 한 해 잘 보내셨는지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던 한 해였습니다. 이제 다가오는 2019년도는 무술년 돼지의 해입니다. 힘찬 한 해 맞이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응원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사제 서품 받은 지 6,927일째 되는 날이고요. 2044년도 12월 1일까지 9,467일 남은 날이기도 합니다. 사제일기를 시작한 지 39일째 되는 날인데요. 오늘의 이 하루를 봉헌하면서 하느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셨던 저희들의 삶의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아름다운 준비해 나가기를 희망합니다. 모여라 꿈동산 우리 친구들이 다 모였습니다. 파더와 sister, 저와 함께하는 이노, 주사 우리 친구들, 그리고 저희 마스코트 빨대, 우리의 어르신 망구, 예수님과 또 교황님, 그리고 꿈보비아 우리 친구, 그리고 곰아저씨, 그리고 동색돼지까지 함께 모여 있습니다. 오늘 사제일기의 주제는 세 단어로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미래, 젊음, 그리고 본질입니다. 좀 어려운 단어가 좀 들어가 있죠? 2019년도를 준비하면서 저는 사목자로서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는 젊은 교회가 되자, 그리고 본질이 강한 우리가 되자라는 구호를 외칠 것입니다. 미래를 준비해 나가는, 그리고 젊은 우리가 되고 본질이 강한 우리가 되자. 모두에게 응원의 목소리 드립니다. 파이팅! 오늘의 아침 독서기도 찬미가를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느님 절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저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영원한 천주성의 찬란한 광명, 빛이요 생명이신 예수 오시네. 병들어 신음하는 만민 고치려 구원의 문 되시려 찾아오시네. 천사들 합창소리 땅을 흔들고 천상의 노랫소리 새 세상 알려 하느님 아버지께 영광 드리고 우리에게 평화 기쁨 전해주시네.
오늘 요한 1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거룩하신 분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여러분이 진리를 모르기 때문이 아니라 진리를 알기 때문입니다. 또 진리에서는 어떠한 거짓말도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특별히 프란치스코 1세 교황님과 교회의 지도자들, 낙태된 어린아이들과 연옥에 있는 영혼들, 세계 평화를 위하여 일하고 있는 많은 가족들과 원치 않는 죽음을 맞이하고 있는 이들, 한반도의 평화와 자살의 위험 속에서 방황하고 있는 이들, 우리들의 청소년들과 청년 모두들, 병환 중에 계신 많은 환우분들과 그 가족들, 그리고 수고로움의 땀을 흘리고 있는 많은 노동자들, 그리고 위정자들, 진리를 탐구하는 학도들 모두를 위하여 이 아침에 기도를 봉헌합니다. 강복 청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영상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우리 사랑하는 고잔성당 공동체 5구역의 힘찬 응원의 목소리 들리고요. 그 현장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하겠습니다. 모든 공동체, 그리스도인 공동체 여러분, 머리는 차갑게, 가슴은 뜨겁게, 모든 것이 은총이어라. 하느님, 감사합니다.
고잔성당 5구역입니다. 현정수 신부님의 사제일기 화이팅! 화이팅!